이거 기사님 원광대 가는 거 맞아요? 네, 누구시죠?
아, 이거
설명 한번 해주세요.
저는 친척이에요.
<laughs> 이름이 뭐죠? <laughs> 여기 어디죠?
여기는 익산의 명소 원광대라는 곳입니다. 아니 근데 뭐야?
명소가 뭐 이래요.
아, 이뻐 이쁘지. 많이 이쁘지. 재용 논문?
지금 익산에 내리자마자 바로 전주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야경 보러 가는 곳이 어디라고 하셨죠?
공동묘지입니다.
헉! 그거 공동묘지였어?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아, 오반데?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가는 길이 무서울 거라고.
아니
여름에 그 더운 날 약간 좀 산 고지대 있단 말이야. 딱 올라갔을 때 그 시원한 바람과 함께 맥주를 딱 먹는 거야.
꼭 맥주를 마셔야 돼?
소주 먹기 그러잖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꼭 술을 마셔야 돼? 그냥 하고 와 좋다 하고 과자를 먹으면?
원래 좋은 풍경에는 과자? 어서 저기.
네, 지우가 챙겨줬어요. 계속 이거 먹고 술 많이 마시라고.
바로 소리만 듣고 바로 웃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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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집에서.
안 열렸어? 오,
한입 해?
오. 아, 이 꼬리가 올라가네.
술 마셔? 응? 원샷해?
뭔 소리야?
아니.
알겠습니다. 곱창 막창이요.
네, 완전 맛있겠는데?
네.
이런.
어, 뜨거.
괜찮아요. 많이 안 뜨, 금방 식어.
진짜요?
진짜로.
오, 너무 맛있지 않아? 많이 먹어야 돼.
응?
많이 먹어야 돼.
배고픈 시기 지나서
아, 오히려.
오늘 잘 먹어야 돼.
<laughs> 어, 맞아. <laughs> 어, 너무 공감됐다. 안 착해? <laughs> 왜 대답 안 하냐? 빡치네.
우리가 볼.
와, 진짜 대박. 진짜 대박이다.
아, 잠깐만, 근데.
우와.
그럴 수 있는 거?
그때 진짜 그 사회 시간에 배웠던 숙제.
돌 수도 처음 보네.
그러게. 나무로 만드는 거 아니었어?
진짜 얼굴 왜 이렇게 웃기냐?
어,
단풍길에 꽃 항아리.
오! 오, 예뻐, 예뻐, 예뻐. 이거 항아리 예쁘게 꾸며놨어. 우와, 이것 봐요. 항아리에 예쁘게 이렇게 그림을 다 그려놨어.
오, 이거 진짜 쩐다.
에이도 이쁘게 진짜.
그치? 이거 마셔봐.
행복해.
여기를 먹었어?
응.
여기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도 맛있어. 맛있어? 약간 뭔가 진하지? 녹차 맛 진짜 진하다.
단 거에 단 거는 안 물리냐?
응. 단 거 먹을 때 단 거 먹어야 행복하지 않아? 아, 행복이 두 배. 법질서 황금 이거 진짜 찐이잖아! 찐 교도소잖아! 헐! 어머! 미쳤다!
월요일 휴무라 안에 못 들어가요.
왜 익산 명소 다 문 닫게 만드냐고 너.
월요일에 문 연 맛집을 <laughs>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뭐죠?
다시 배슈. 어?
오늘의 메뉴 뭐죠?
등갈비, 등갈비.
등갈비입니다. 예. 등갈비 먹으러 왔어요. 갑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맞나? 목소리가 나와가지고.
<laughs> 밑반찬 진짜 많다.
김치 등갈비라고.
오, 바글바글바글.
네, 여러분은 지금 춤춘대면서 다 해주는 <laughs> 박지우 씨의 김치 자르기를 보고 계십니다. 소개팅 받기 위해서 열심히 해주시고 계세요? 제가 빨리 마련을 해야 될 텐데 말이죠. <laughs>
아, 열려있어? 오,
유야 여기 너무 예쁘다. 완전 예뻐. 뭐야. 그러다. 그러다. 뭐야, 안에는 완전 느낌이 또 다르네?
다음에 내가 사줄게.
안돼, 이거 해주라고.
아, 이거 그냥 해. 제발. 아니, 뭘 또 해야 돼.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진짜 미친.
그 다음 아이스크림 무슨 맛?
바닐라.
바닐라 맛으로.
너는 소희부터 시작했잖아.
응.
그러면 그런 분들이 지금 나이가 많은 분들이 상사잖아.
응.
그럼 그분들이 존댓말해?
나보다 밑에지. 존댓말 해야지, 당연히.
헉, 진짜? 그럼 너는 반말해?
아, 존댓말 해줘야지.
아, 장난하냐 막 이래?
이제 그런 미친놈들 있긴 해.
<laughs> 진짜로?
오, 자네가 주임원사인가? <laughs> 뭐가 그렇게 잘 모르는. 자네가 주임원사인가? 소희가 딱 와가지고 그 소희가 뭘 알겠냐고. 아무도 모르는 애가 가지고 그 주임원사면 그 부대의 거의 대장이야.
오. 근데 35분 열차입니다. 익산. 안녕. 상토리와 함께한 여행 어떠셨죠?
휴무였습니다. 한마디로 휴무, 다 휴무.
<laughs> 무슨 뜻이야?
다 쉬더라고.
제로짜.
슈팅일 거예요. 이제 뭐.